아름다운 이 아침 김창완입니다. 안녕하셨습니까? 김창완입니다. 드디어라고 해야 하나요? 결국이라고 하는 게 더 나을까요? 비로소는 어때요? 새해가 밝았습니다. 앞에 뭔가 붙인다면 뭘 붙이고 싶으세요? 뭐 글을 쓰면서 생각을 하니까 아싸나 야호도 괜찮겠다 싶네요. 뭐 뭐가 돼도 좋으니 올해는 제발 너의 해가 아니고 그 사람의 해가 아니고 그 스타의 해가 아니고 제발 나의 해가 되길 바랍니다. 아싸도 좋고 에헤라도 좋으니 신명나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사랑하면 내 것이 되는 것일까? 꽃 한 송이, 나무 한 그루, 고양이 한 마리, 구름 한 조각, 부는 바람과 내리쬐는 햇빛을 내가 사랑한다고 해서 소유할 수 있는 것일까? 세상 모든 것 중에 사랑한다고 해서 소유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돈을 주고 사거나 계약서에 도장을 찍는다고 해서 소유할 수 있는 것도 아니다. 세상 누구도 자기 뜻대로 원하는 시기에 원하는 장소로 원하는 부모 밑에 태어나지 못한다. 내 자신도 내 것이 아닌데 세상에 무엇이 내 것이 될 수 있을까? 모두 빌리는 것이다. 빌려서 사랑하다가 언젠가는 돌려주고 떠나는 것이 인생인 것이다. 집착과 헌신은 종이 한 장 차이다. 종종 자기의 만족을 위해 목숨까지 버리며 무엇인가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다. 내게는 늦게 얻은 딸아이가 이러한 존재다. 사랑하는 아내를 닮기도 했고 더 순수한 마음과 넘치는 재능을 가져서 아이에 대한 신뢰가 컸기 때문인지도 모른다. 그래서 나는 아이를 향한 집착과 헌신 사이의 불안한 줄타기를 멈추기 위해 스스로 서약을 했다.
아이가 세 살까지는 온전히 품 안에 감싸 안으리라는 것과 세 살 이후에는 생명을 포함한 모든 환경과 진로를 신께 맡기리라는 것이 그것이었다. 이 세상이 내게 빌려줬기 때문에 함께 살 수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딱 그만큼의 거리에서 사랑하고 아끼려는 노력이 필요하다. 울고 불고 해도 소용없음을, 헤어짐을 아파하지 말고 함께하는 날들을 집착과 간섭, 무관심으로 망쳐버리는 것을 더 경계해야 한다. 살아서 함께 잘 지냈다면 감사히 돌려주는 마음이 필요하고 언젠가는 나 역시 누군가로부터 이렇게 놓여질 것임을 기억해야 한다. 이제 하나 둘 내 곁을 떠나는 가족과 친구, 그리고 남겨진 사람들과 아픔에 깊이 공가, 공감하면서 나 또한 다가오는 헤어짐을 겸허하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묵상해본다. 우리는 모두 빌려서 사랑하다가 돌려주어야 하는 존재들이다. 제대로 사랑하다가 상처 없이 돌려주자. 김재식의 그러니 그대 쓰러지지 마라 중에서 들려드렸습니다. 사랑을 소유욕과 혼동하면 정말 중요한 의미를 놓치게 된답니다.
아픔도 시간 속에 잊혀져 긴 침묵으로 잠들어가지. 긴 침묵으로 잠들어가지.